자, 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도 원산도에 왔습니다. 오늘도 여기서 광어랑 쭈꾸미를 노릴 거고요. 오늘 물때는 칠물이고 지금은 열 시고 열 시 이십 분이 간조입니다. 초들물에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았어? 보여줘.
괴롭히는 중.
그게 괴롭히는 거야? 겁나 귀여운데?
바로 집게발 두 개를 잡고.
간지르는 거야?
어.
너 잔인하다. <laughs>
아, 어, 어, 넘어질 뻔했어.
아빠 잡고 있잖아. 요런 데는 팍팍 가도 돼, 이렇게 남자답게. 어?
아, 너무 빨라!
<laughs> 이런 데는 괜찮아.
잠깐만. 엄마 어디, 설마.
저기 있잖아.
아니, 왜 이렇게 멀리까지 가?
네가 느린 거야, 이 쇼다리야.
뭐? 뭐? 아빠가 쇼다리여서 내가 쇼다리가 된 거거든?
어떻게 알았냐 너? <laughs> 천재인데. 자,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삼십 그램짜리 메탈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뭐 삼치나 광어 같은 것도 나와주면 좋겠죠. 근데 오늘 너무 덥습니다 진짜. 와, 여름이야 여름. 지금 반팔 입고 들어왔습니다. Nice hit! Nice hit! 광어다. 한 마리 왔어요. 아, 아니, 어. 아, 너야? 아이씨.
어, 나 라인이 왜 없지? 자기야, 나 라인이 없다.
자, 이번엔 삼십이 그램짜리 떡스푼. 나이스 히트! 왔습니다. 아, 뭔지 모르겠어요. 아, 우럭 같기도. 오, 야, 광어다, 광어. 광어, 광어, 광어. 나이스. 너 보러 왔어, 광어야. 아, 아, 한 마리 올라와 주네요. 가, 광어가 아니라 삼치. 삼치! 나이스! 오우. 자, 삼치 한수 합니다. 크기는 뭐 한 사 자 될랑말랑 한 것 같아요. 그래도 포인트 진입해서 한 마리 합니다. 손맛. 나이스! 삼치는 잡으면은 바로 피를 빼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피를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요게 짱이에요. 갖고 다니기 편하고 싸고. 미안하다. 그래도 삼치가 반겨주네요. 기분은 좋습니다.
Nice 히트. 폴링 되자마자 폴링 되자마자 오, 이거 광어인가? 아, 이번에도 삼치인가? 삼치일 것 같아요. 아, 삼치, 삼치, 삼치. 삼치 두 번째. 어, 살짝 걸렸는데? 아, 아까보다 크다.
삼치 사이즈 된다! 재밌겠네. 장타에 나와?
어.
자기가 많이 잡아. 나 아들이랑 게 잡는데 너무 재밌어.
게 잡는 게 너무 재밌어? 그래, 애하고도 좋은 시간 보내.
오,
자, 삼치 한 마리 또 합니다.
타! 어.
얘는 사자 넘는 것 같아요.
어.
나이스.
나이스. 이 기세로 많이 잡아주세요.
오케이. 미안. 너도 들어가 있어. 원산도에서 삼치는 오늘 처음 잡아봅니다. 나이스 히트. 오, 한 마리 더 옵니다. 또 삼치인가? 삼치. 나이스.
어떻게 잡으셨죠?
그냥 retrieve에 놔줍니다.
응.
그냥 던지고 땡기면 나와요. 나이스.
잘했어. 음, 자기 재밌었겠다.
음. 어, 체인지 자기 좀 해봐.
어, 나 이것 좀 먹고.
그래.
자, 저희 신랑이랑 체인지 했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할 채비는 메탈 지그입니다. 어, 삼치가 나온다고 그래서 좀 상층 위주로 노려볼게요. 지금 바람이 터졌어요. 때가 별로 좋진 않습니다. 히트! 나이스! 오! 자기야! 난리를 치고 난리입니다. 아우, 위험해, 위험해. 아! 아우!
자, 미니가 삼치 한수 합니다.
우, 나이스.
얘도 한 사자 돼 보여요. 나이스. 손맛 어땠나요?
좋았어요. 두두둑 가져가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
자, 일단 네 마리인데 한 마리는 요게 주둥이가 털려서 빠져버렸나 봐요. 삼치 잡고 미니꺼 라인 보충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포인트로 이동해 볼게요.
Two thousand years later.
포인트로 이동했습니다. 잠깐 쉬면서 간식도 좀 먹고 미니 스피닝 릴 라인도 갈아주고 포인트에 방금 진입을 했어요. 일단은 광어를 한번 노려볼게요. 사 인치 빨간색 그럽웜에 일 온스짜리 지그 헤드입니다. 아, 광어 한 마리 잡아봅시다. 원래 목표가 광어였어요, 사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사십육 분입니다. 완전히 중들물이네요. 들물에 광어가 같이 들어와 줬을지 모르겠네요. 일 온스짜리가 막 끌려다니는데? 어, 차가! 어, 다 던져, 다 던져. 위에서 해야겠다. 아. 뭐죠? 나이스 히트! 광어다! 광어다, 이건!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아? 어, 거기 돌 걸린다. 거기, 거기 돌 걸려. 빨리 들어야 돼. 오, 사이즈 웬일이야.
크게 괜찮아. 지그 헤드인데? 어, 드롭봉해도 될 것 같은 것 같긴 한데. 아, 뭐 어떻게 할까? 나이스!
사이즈 엄청 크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잡았다. 잡았어. 오늘 이거 잡으러 온 거야. 아, 와, 광어 합니다.
오, 어느 쪽으로 했어?
오늘 이거 잡으러 온 거예요, 이거.
오,
아, 일단 재볼게요.
대박인데?
원산도에서 잡은, 아, 아깝네요.
오,
아까워. 오자가 안 돼요. 사십팔 점 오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엄청 길쭉해.
어. <laughs> 그래도 원산도에 온 보람이 있습니다.
와. 아, 나이스.
광어 잡으러 왔는데.
대박.
나이스!
나이스. 저도 이 채비로 바꿨습니다. 지금 광어가 이쪽에서 나오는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요. 자기야, 리트리브 했어? 어느 쪽으로 쳤어? 히트! 아, 빠졌어! 빠졌어, 후킹! 아이고. 아우! 자, 지금 사용할 채비는 딱스푼입니다. 아마 삼십 그램일 거예요. 이런 마음을 가지니까 그래. 나이스! 나이스! 히트! 근데 광어는 아니야.
광어 아니야? 오, 오, 뭐야? 뭐야? 고등어인가?
고등어 같아.
어, 고등어가 나오네? 원산도에서 고등어 처음 봅니다. 나이스. 응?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어, 쌩 난리를 친다 아주. 자, 고등어.
고등어인 줄. <laughs> 수면이 고등어.
자, 나이스 해야지.
나이스.
나이스. 야, 거기다 그냥 던져놓게? 어. 잘 돌아다닌다. 그래. 거기 있다가, 뭐 이따가 살게 돼. 나가면, 어, 나가면 사는 거고. 암튼 나이스. 자, 저는 free rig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인치 주황색 섀도우에 이십 그램짜리 sinker예요. Free rig. 제가 잡든 미니가 잡든 광어 한 마리 더 보고 싶습니다. 나이스 히트. 어, 아, 완전 물고 흔들었어. 잡혀있나? 어, 잡혀있나? 뭐 걸려있는 것 같은데? 오, 잡혔다. 나이스 히트. 고등어야? 나 wide gap hook인데?
풀치가 나왔어?
우와, 갈, 진짜 갈치
야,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아니, 뭔가 했어요.
우와, 진짜 갈치네.
삼지, 삼지. 제 손가락으로 삼지입니다. 이거 좀 논란이 있어갖고. 아니, wide free rig, wide gap에 나온
우와, 진짜 크다. 오, 잘했어.
아주 종류별로 다 나오네. 아니, 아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오, 이거 라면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 그치? 어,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아, 아들.
잘했쥬?
음. 아들, 왠지 여기 많을 것 같아. 어, 있어, 있어. 빨리 와, 빨리. 여기 다리 보여? 어, 움직인다. 다리.
어, 봤어, 봤어.
봤지?
어, 봤어.
엄청 크지? 야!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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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아싸! 잡았어, 잡았어. 대박. 빨리 갖다, 엄마가 줘, 갖고 올까?
어.
라면 끓여 먹자. 너! 잡고 있어, 제가.
저 넣었어. 문 닫아!
아들! 빨리, 빨리! 보이지?
오, 봤어, 봤어, 봤어.
와, <laughs> 예. 오늘은 꽃게 가, 꽃게, 게, 게, 게라면 먹어야지, 게라면.
얘 정도는 잘 잡는다고.
어, 어.
야, 안 됐어! 겁나 커!
와, 잡았다, 잡았다.
아니야, 놓쳤어.
어디 갔어? 뭐야? 어, 저리로 갔다.
어, 어!
야, 빨리.
아니, 잠깐만! 이거 내가 잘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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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이거 제일 큰데? 라면 끓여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봐봐, 많이 잡았어? 오, 야, 저 크다.
엄청 많이 잡았지? 엄청 많이 잡았쥬?
오, 야, 장난 아닌데?
살아있어.
오케이, 살아있지?
봐봐, 줘봐.
오, 쟤네 거품 무는 거 봐.
살아있어, 얘는.
응. 음.
봐봐.